안녕하세요. 휘뚜루마뚜루 티드빗 TV입니다. 오늘은 불편한 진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의 골목 상권 죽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끝난 지 오래지만 손님은 안 돌아옵니다. 장사 잘 되냐고요? 쌀 떨어졌습니다. 지금 당장 폐업 준비 중입니다. 심지어는 자영업자들끼리 이런 말도 합니다. 코로나 때가 차라리 나았다. 그땐 하다못해 지원금이라도 있었지. 소공연, 즉 소상공인연합회에 따르면 올해 전국에서 100만 명이 넘는 소상공인이 폐업할 거로 전망했습니다. 100만 명, 매일 2,700명꼴로 문 닫는 셈입니다. 이쯤 되면 장사가 아니라 생존 싸움입니다. 쌀 떨어졌다는 말 과장 아닙니다. 실제로 생계형 폐업이 속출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소상공인 연합회 드디어 폭발했습니다. 영세 소상공인 300만 명에게 1천만 원씩 지원하라. 총 30조 원 규모 추경 편성하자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지원이 아닙니다. 살려달라는 마지막 절규이자 외침입니다. PC방, 식당, 그리고 숙박업 등 전기 많이 쓰는 업종은 전기세마저 큰 부담입니다. 그래갖고서 소공연은 산업용 전기요금으로 바꾸자고 했습니다. 수도 요금도 지자체가 좀 깎아주라는 겁니다. 그 정도도 못해주면서 자영업은 당신 능력 부족이란 말은 너무 잔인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현재 신용카드 소득공제율 최대 40%인데요. 이걸 80%로 올리자고 제안했습니다. 소비자들이 골목상권 가도록 유도하자. 좋은 아이디어죠. 정부는 왜 이런 건 채택 안 하는 걸까요? 자영업자 부채도 폭탄입니다. 지금 대출 갚는데 허덕이는 분들 무진장 많습니다. 그래서 소공연은 상환 기간을 30년으로 늘리고 성실 상환자에게는 이자 감면, 원금 탕감까지 제안했습니다. 들어보면 그렇게 별로 많이 과한 요구도 아닙니다. 소공연은 희망통장도 만들자고 했습니다. 소상공인이 적금 절반을 내면 정부랑 민간이 절반을 보태갖고서 만기 때 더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이런 건 진짜 희망이란 단어가 아깝지 않죠. 청년 상인, 첫 창업자에겐 국유상가 임대료 반가, 행복주택이나 국민임대 소상공인 포함도 제안했습니다. 이 모든 내용이 21대 대통령 선거 소상공인 정책 과제로 발표됐는데요. 주요 대선 캠프 등 정치권에 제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갖고서 앞으로 후속 조치가 어떻게 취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자영업 하시는 분 혹은 가족 중 누가 가게 하시는 분 많을 겁니다. 여러분의 현실 공감합니다. 진짜 쌀 떨어지기 직전입니다. 1천만 원 작은 돈 아닙니다. 하지만 소공연이 촉구한 1천만 원은 지원금이 아니라 벼랑 끝에 몰려있는 소상공인들에게는 생존비입니다. 지금 골목 상권은 불 꺼지기 일보 직전 풍전등화 상태입니다. 이상 휘뚜루마뚜루 티드빗 TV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상공인을 위한 현실 목소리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